아프리카보다 더한 것 같아요.
야, 여기서 이렇게 사람들이 살고 있으니 오늘은 저기 지프니하고 트럭들 때문에 많이 볼 수가 없네요. 기름 넣고 있네.
대박.
저 기름도 정식 기름이 아니잖아요. 그러니 매연이.
우리나라 세나프 같은 거. 어, 저기는 어마어마하게 막히네. 왼쪽으로.
저기 써있어, 주차장에. 현재 주차장에. 파킹 해놓고 다 놀러 갔나 보네. <laughs>
몇 시간 걸리겠다, Manila가.
네. <clears throat> 몇 시간, 그 맨 앞에 그 트럭, 정류 트럭 있지?
음.
그거 세워놔서 그래.
그나마 여기가 필, 그 저기 Manila 지역에서 저기 빈민가 지역에서 상가 지역이죠. 여기는 뭐 그냥
와. 오,
유, 유턴이 돼요?
대박.
하긴 어제 저기 뭐냐 조그만 차가 이만한 차를 끌고 갔죠? 견인해 갔죠?
어. 왜 주유소 안 나오지?
불가능이 없는 나라.
우리 그때 여기서 주유하고 가지 않았냐?
저 끝에쯤 가서 있을 거야.
예, 한 번 했었어요.